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제 봉독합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잘 오셨습니다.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네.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 잘 하고 계십니까? 왜, 무슨 근거로 잘하고 계십니까? 반대로 신앙생활 잘 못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왜 못하고 계십니까? 보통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척도를 내가 뭘 했느냐, 그걸 가지고 스스로 이제, 어, 진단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기도 합니다. 주일 예배 빠짐없이 잘 나오고 있고 기도의 자리 잘 지키고 있으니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어? 어떤 분은 주일 예배도 자주 빠지고 기도의 자리도 지키지 않고 신앙생활 잘 못하고 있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신을 또 대견스러워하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도전적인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시작을 합니다. 모든 종교적인 열심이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있느냐? 아니면 단지 내 만족을 위한 스스로 위안 삼는 것으로 그렇게 하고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어떤 한 성도가, 우리 교회는 아니에요. 직장 생활에 또 육아에 너무나도 지쳐서 밤에 좀 편안하게 쉬고 싶은데 아파트 위층에서 쿵쾅쿵쾅 소리가 납니다. 어떤 소리겠어요? 아이가 뛰노는 그런 소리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몇 번이고 찾아 올라가서 항의하고 싶고 이렇게 싸우고 싶었는데 지난 주일 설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이 떠올라서 마음을 고쳐 먹습니다. 항의하는 대신에 따뜻한 떡과 함께 메모를 하나 남겼습니다. 그 메모에는 어떤 말이 있냐면, 참 고생 많으시죠? 저도 아이 키울 때 너무 힘들었는데 그때 생각이 납니다. 힘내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아이를 키우는 집이 아니었고 거동이 불편한 시어머니를 홀로 이렇게 모시면서 그렇게 힘들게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그 두 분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쪽지 한 장이 마음을 녹이게 되었고 또 서로를 위로하는 작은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하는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삶, 그 삶의 시작이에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제 바벨론 포로 이후에 솔로몬 성전이 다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첫 귀한 공동체가 했던 일은 이 성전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솔로몬 성전의 영화는 다 온데간데 없어요. 볼품없는 초라한 성전뿐입니다. 근데 이 솔로몬 성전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은 너무나도 환호하고 기뻐하는데 이미 이전의 영광을 보았던 사람들은 애통해하면서 슬퍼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회 경제적인 지배층은 종교적인 의무를 다하려고 했어요. 예를 들면 예루살렘이 함락된 날, 포위된 날, 또 성전이 허물어진 날, 그날을 다 기억해서 그날은 온 나라가 금식하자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뭐 우리나라로 말하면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날, 또는 을사늑약이 체결된 날, 경술국치, 뭐 우리나라 주권이 뺏긴 날, 그런 날들을 다 기억해가지고 그날은 우리나라가 슬픔을 당한 날이니 온 나라가 슬퍼하면서 금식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금식을 선포하고 금식을 이렇게 어, 행위를 따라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금식의 모양은 있었지 내용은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일꾼들에게 온갖 고욕을 시키면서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예요. 종교적인 의례를 통해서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이 다 감춰지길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께 잘하고 있어. 그렇게 스스로 위안 삼아요. 내 욕심대로 살아가지만 내가 부리는 사람들은 힘들어도 돼. 근데 나는 하나님 잘 섬기고 있어. 그렇게 위안을 삼는 겁니다. 지나친 종교인들이었던 거죠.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항변하는 장면이 보입니다. 우리가 금식하였는데, 이렇게 열심히 금식했는데 왜 주님께서 우리를 보지 않으십니까? 왜 우리 알아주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마음을 이렇게 괴롭게 하면서 열심히 종교 활동을 했는데 왜 주님 알아봐 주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항변하고 있어요. 여기에 우리의 함정이 있습니다. 당시 백성들은 금식을 통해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내 마음의 소원을 성취하려는 종교적인 거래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금식하면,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종교활동하면, 그래서 기도하면 내 모든 소원이 다 응답된다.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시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마치 떼쓰는 기도, 협박하듯이 하는 거죠. 거래를 일삼는 것입니다. 금식하는 날에도 오락을 일삼고 역군에게 온갖 고욕을 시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지만 실제 삶에서는 여전히 탐욕이 주인이 되었어요. 스스로를 낮추는 척했지 철저한 경건 생활로 스스로를 높이려 애쓰는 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한 종교 형식을 갖추길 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때로는 부족하더라도 오히려 내 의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상한 심령, 통회하는 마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의 긍휼하신 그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그 상한 심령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찾고 부르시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쁨은 결박을 끊어내는 자비에 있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된 금식은 무엇일까요? 참된 경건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오늘 본문에서 당신께서 정말로 기뻐하시는 경건이 무엇인지 선포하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밥을 굶으며 기도하면서도 뒤에서 일꾼들을 착취하고 이웃을, 이웃의 고열을 짜내고 있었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가식적인 경건에 구역질 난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내 배를 골리는 고행이 아니라 타인을 얽어매고 있는, 묶고 있는 결박들, 멍에들, 이것을 끊어내는, 끊어주는 그 실천 하나, 결박이 한 줄이라도 끊어주는 삶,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결박으로, 보이지 않는 멍에로 경제적인 어려움에 있기도 하고, 관계적인 어려움에 있기도 하고, 또 육신적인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결박과 멍에 가운데 때로는 누군가를 꼼짝 못하게 만드는 절망의 사슬, 정서적인 억압, 이 모든 억압 속에 있는 주변의 많은 우리 가족들, 우리 공동체 지체들 생각하면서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결박을 끊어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칠 절은 더 구체적입니다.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주고 집 없는 자를 맞아들이고 영접해주고 헐벗은 자를 입혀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외면하지 않는 것, 내 골육을 외면하지 않는 것, 피하지 않고 맞아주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골육이 누구입니까? 골육이 누구인가요? 바로 우리 가족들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또 한 가족 아닙니까? 우리 가족이에요, 골육들. 넓게는 내 곁에 이웃들까지를 또 포함합니다. 멀리 아프리카에 어렵게 사는 사람들을 돕는 것으로 참 감동을 받기도 하고, 아, 나 잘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정작 내 곁에서 외로워하는 배우자, 신음하고 있는 자녀들, 상처받은 형제들, 이웃들, 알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또 내 코가 석자라는 이유로, 나도 힘들다는 이유로 외면하곤 합니다. 하나님은 그걸 가리켜서 숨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숨지 말라고 하십니다. 테레사 수녀에게 한 기자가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어려운 사람, 소외된 사람들을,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도, 도왔던 어, 위대한 분이잖아요. 그때 수녀님이 미소를 지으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와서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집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와보세요. 이 집안에 있는 캘커타, 이 캘커타는 가장 소외된 사람, 가장 가난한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의 공동체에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웃에도 분명히 이 캘커타는 있습니다. 당신의 아내, 당신의 남편, 자녀, 그리고 이웃 중에서 사랑받지 못하고 외로워하는 사람이 바로 당신이 돌봐야 될 캘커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창한 자선사업, 그게 아니라 내 곁에 사람을 외면하지 않는 것, 내 주변을 돌아보는 것, 그것이 참된 경건의 출발점이고 시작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 꼬박꼬박 잘 지키는 것 이전에 먼저 내 곁을 돌보는 것, 그것이 참된 경건의 시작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캘커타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기쁨은 빛과 치유의 회복으로 이어지죠. 우리가 나의 유익을 일삼고 나의 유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 나의 유익을 포기하고 타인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손을 내밀 때, 여러분 그게 손해라고 생각이 되죠, 되잖아요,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반전의 약속을 주십니다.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아멘. 반전이잖아요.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고 오히려 내 치유가 급속하게 진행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상처가 있어요. 그 상처밖에 볼 줄 몰라요. 그런데 오히려 다른 사람의 상처를 싸매려고 애쓰고 노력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내 상처를 만져주시고 내 상처를 고쳐주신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내 문제에만 매몰되어 있을 때는 내 상처가 낫지 않은 것처럼 보여요. 왜 내 상처는 낫지 않지? 왜 내 상처는 늘 이 모양이지?
그런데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타인의 어두움을 비추려고 애썼더니, 작은 등불을 들었더니 내 삶에도 내 마음에도 작은 빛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내 마음을 녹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남의 상처를 싸매 주었더니 정작 누가 치유되는 거예요? 내가 낫는 거예요. 내가 고침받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신비입니다. 특히 십일 절의 약속은 우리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너를 항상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메마른 곳에 있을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메마른 곳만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이라면 그 메마른 곳이 오히려 우리 영혼이 채워지는 곳, 내 영혼이 만족하게 되는 곳, 내 뼈가 견고하게 되는 곳이라고 주님께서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내 뼈가 견고하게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전인격적으로 강건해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도 마음도 영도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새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삶의 풍파로 인해서 메마른 광야와 같은 곳을 지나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로 내가 결단한다면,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결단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선택하는 자에게는 어떤 은혜가 주어져요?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은혜를 부어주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에게 마르지 않은 샘물과 같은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물된 동산 같기를 바랍니다. 늘 끊어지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로 결단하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나만 마시고 끝나는 고인물이 아니라 내가 먹기도 충분할 뿐만 아니라 흘러넘쳐서 우리의 가족을 살리고 우리의 이웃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고 어두운 곳을 밝히는 그런 은혜의 강줄기로 우리의, 우리를 그렇게 삼아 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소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물된 동산, 여러분의 삶이 바로 그런 삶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기쁨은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를 통해 완성이 돼요. 여러분, 어떤 별명을 가지고 계십니까? 어떤 별명을 가지고 계세요?
오늘 십이 절은 우리를 향한 영광스러운 별명을 우리에게 붙여주고 계십니다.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그런 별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무너진 곳을 수축하는 자, 보수하는 자, 단순히 건물을 고치는 사람이 아니에요. 죄로 인해서 파괴된 관계를 회복하는 사람, 불의로 인해서 무너진 공동체의 기초를 다시 세워나가는 회복의 시작을 알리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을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맹그로브 나무를 아십니까? 생소하시죠? 이 맹그로브 나무는 열대 해변이나 또 갯벌에서 많이 자라나는 관목인데요. 이 척박한 갯벌에 뿌리를 내려서 거친 파도를 이제 온몸으로 막기도 하고요. 또 그 뿌리뿌리 사이로 작은 공간을 만들어서 물고기들이 헤엄쳐 다닐 수 있도록 숨을 쉴 곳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갯벌은 이렇게 산소 공급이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오염된 곳을 정화시키는 작용도 합니다. 맹그로브 나무 한 그루가 심어지면 죽어가던 갯벌이 살아나요. 수많은 생명이 또 깃든 곳으로, 깃들이는 곳으로 바뀌게 됩니다. 맹그로브 나무가 이렇게 숲을 이루고 있다면 그곳은 얼마나 많은 생명체들이 살아나고 그곳이, 그곳에서 쉼을 얻고 가는 곳으로 되겠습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서 자비를 실천할 때, 하나님의 공의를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는 바로 영적인 맹그로브 나무가 되는 거예요. 무너진 가정의 기초를 다시 쌓고 갈등 많은 일터의 길을 수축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또 쉬어가는 곳으로 만드는 사람들, 하나님은 우리를 그 거룩한 보수 공사의 현장으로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종교적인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내 곁에 고통받는 이웃을 위해 내 시간을 내어드리는 것, 내 마음을 쏟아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번 한 주간 뭔가 거창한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있다면 일단 내려놓으십시오. 네. 내게 상처 준 사람을 위해서 짧게라도 그를 위해서 축복 기도를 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실천의 출발점이에요. 지쳐 보이는 동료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는 것, 그것이 출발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할 거예요. 내가 여기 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무너진 데가 보수되고 우리의 삶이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은 물된 동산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우리가 추구해온 경건이 혹시 나만의 만족을 위한 껍데기는 아니었는지 돌아봅니다. 입술로는 주님을 사랑한다 말하면서도 정작 내 곁에서 신음하는 골육의 아픔에는 눈을 감았던 우리의 위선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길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억눌린 자의 결박을 풀어주고 주린 자에게 나누는 자비의 손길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타인의 상처를 어루만질 때 도리어 우리 안에 깊이 패인 상처가 급속히 치유되는 하늘의 신비를 경험하게 해 주옵소서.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우리를 물된 동산으로 삼으시며 메마른 땅에서 우리 영혼을 만족해 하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를 통해 무너진 가정의 기초가 다시 세워지게 하시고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무너진 곳의 보수자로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